안녕하세요. 3월 셋째 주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9장 24절, 26절, 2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오직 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아멘. 영원한 속죄와 구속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9장 24절, 26절, 28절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이루신 구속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히브리 9장 24절은 예수님은 손으로 만든 지성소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참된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해마다 지성소에서 들어가 백성의 죄를 속죄하였지만 이는 일시적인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 성소에 직접 들어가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이는 그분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며 우리의 구속을 완전하게 이루셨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 단번에 드려진 희생 제물로 구약의 제사는 반복적으로 드려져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죄를 없이 하시려고 단번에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 죽음은 일시적인 속죄가 아니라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사건입니다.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위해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내어 주셨음으로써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의롭다 하심을 받고 더 이상 반복적인 제사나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이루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 9장 28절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자신을 드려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고 다시 오실 때에는 죄와 상관없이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 오십니다. 예수님의 초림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다면 재림은 믿는 자들에게 완전한 영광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열심이냐 아니냐보다 자신의 위치와 신분과 자격, 그리고 목표와 그 목표에 접근하는 원리를 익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세상의 철학도 하늘과 땅의 원리 안에서 유유자적하는 법을 터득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늘 성소, 장소가 아닌 다른 차원에 들어가며 그의 형상과 영광이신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없다면 무엇으로 다른 종교와 다름을 자랑할 수 있을 것인가? 많은 이들이 복음에 대해 쑥스러워하는 이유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의 강력한 프라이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감이 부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게 하나님에 대한 담대한 고백의 부재와 사람들과 세상 그리고 마귀에 대해 강력한 선언을 할 수 없는 일과 연결이 됩니다.
복음의 원산지가 잘못일 수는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의 소비자들이 스스로 보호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가 하늘로 다시 올라가심으로 이제 하늘 성소만 있을 뿐 그림자요 모형이었던 성소마저 이 땅에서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이 땅에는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성전은 없습니다. 땅에다 성전이라고 으리으리하게 지어봐야 그건 사람들의 집일 뿐 하나님의 집은 아닙니다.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으로 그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로 인해 그토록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서 얼짱거리던 사탄은 계시록 12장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완성된 교회이며 땅은 전투적인 교회라고 하고, 우리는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인간으로 보면 참으로 황당무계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그리스도를 따라 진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육신으로 드러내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신 그분이 이제 영과 생명으로 죄를 없이 하시려고 우리의 심령의 의로 나타나셨고, 그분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거룩과 영광으로 항상 나타나십니다. 이런 사람들의 몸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의 희생은 우리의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세상의 헛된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번 주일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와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성소에 들어가셔서 단번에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날 믿는 자들에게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단번에 오신 속죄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재림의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권면할 수 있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